민아들이 그리는 법을 가르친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귀여운 갈매기를 그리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그의 입부터 시작해보자. 그의 입은 화단처럼 보입니다. 그 다음에는 큰 눈으로. 눈에 검은 알이 두 개 있습니다. 자, 이제 작은 갈매기의 목을 그려보겠습니다. 헤헤, 목을 큰 닭다리 모양으로 그려보자. 그런 다음 몸을 그립니다. 글쎄, 몸은 또 다른 닭다리와 같습니다. 그건 그렇고 그의 꼬리를 잊지 마세요. 목에 깃털을 그려봅시다. 목 아래에 세 개의 아치를 더 적용하십시오. 작은 갈매기는 날 수 있습니다. 그럼 날개를 그려야겠네요. 당신은 볼 것이다. 이 날개에는 대문자지가 있습니다. 그런 다음 몸의 아래쪽 부분에 깃털을 놓습니다. 그런 다음 작은 갈매기의 입술과 다리를 그립니다. 작은 갈매기는 매우 똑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. 자, 꽃집 모양으로 두 발을 그려봅시다. 마지막으로 그의 눈 위에 고치를 그립니다. 그런데 정말 귀여운 갈매기네요. 진한 파란색 옷을 입은 귀여운 갈매기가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. 오늘은 그게 다입니다. 너희 아이들도 그런 것을 그릴 수 있다. 더 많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